여성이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모자를 쓴 남성이 나타나 문으로 손을 뻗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문이 닫히자 계속 두드립니다.
어, 경찰이 어, 처음에는 주거침입 미수로 했었는데 중간에 바꿨대요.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으로 바꾼 다음에 구속영장을 신청했대요. 그래서 이게 진짜 강간 미수가 맞는지 아니면은 뭐 여론에 의해서 막 흔들리고 뭐 기준이 없고 과잉수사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어디 사는 누구?
스물아홉입니다.
어, 자, 어떤 의견이신가요?
강간미수가 맞는 것 같은데요?
강간 미수가 맞아요.
네, 맞죠?
어, 어떤, 왜, 어떤 근거로 그렇게 판단하시죠?
아니, 여자가 술도 취해, 취해 있었잖아요, 그때.
예?
여자가 술 취해 있지 않았어요?
그 영상에서는 확인할 수가 없는, 일단은요, 예.
그러니까 비틀비틀 거리면서 집에 들어가더만요. 근데 그 남자가 또 그 남자도 엄청 치밀하더만.
예.
댓글이나 뭐 이런 거 말대로 어 진짜 이 초? 이 초만 빠르게 갔어도 그, 진짜 이거 들어가서 강간을 하고 뭐 어떻게 막 했겠죠.
근데 이제 하- 어, 일각의 의견은 강간을 하려고 했는지 아니면 그냥 돈을 뺏으려고 했는지는 알 수 없지 않느냐.
예. 아유, 남, 남자가 다 똑같아요, 남자는.
만약에 상대방이 아가씨가 아니고 할머니였어도 그렇게 판단했을까요?
그쵸?
아, 아, 여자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 남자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랬겠, 예? 아, 그쵸. 할머니는 그럼 여자 아닌가요?
아, 그 할머니 시골, 시골 사는 할머니 집에 들어가려고 막, 예, 예.
하, 아니, 지금 할머니, 아니, 여보세요. 할머니 무시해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선생님.
예.
그 시골에 사는 할머니 집을 쭉 따라가다가 들어가려고 시도를 했어도 그것도 역시 주거침입이 아니고 강간 미수로 엮어야 된다라는 생각이시죠?
그쵸. 일단 남자니까.
아, 그럼 요즘 뭐 엊그저께도 이제 우리가 퀴어 축제, 성소수자 축제도 있고 했는데 만약에 남자 남자 관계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러면 남자가 남자를 좋아해서
어, 그렇, 그렇죠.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만 그럼 그 남자가 남자 집을 쫓아가갖고 문을 따고 들어가려고 했던 것도 강간 미수로 엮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쵸.
아, 아,
그것도 강간 미수죠.
아, 그 대한민국이 전부 다 그냥 집에 들어가려고 하려면 무조건 강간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군요.
그쵸. 다 강간하려고 들어가는 거지, 뭐. 집에 가서 뭐, 어?
아,
돈도 훔치고 강간도 하고, 어?
아, 아, 예. 일단 뭐,
사람도 죽이고 막 그러려고 가- 들어가는 거지.
아, 사람도 죽이려고요? 그러면 살인미수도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사, 살인미수는 안 들어갔나요?
예, 강간미수로만, 성폭력 특례법으로만 엮었는데요.
그쵸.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보세요.
아, 아 여보세요?
예, 예, 선생님이요. 어, 몇 살이세요? 습관이에요.
아, 예, 부산에 사는 사십 대입니다.
아, 사십 대.
모든 상황을 이제 정황상 고려를 해서 수사를 하고 피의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을 판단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주거침입에서 성폭행 미수로 바뀐 거는 지금 여론에 의해서 저는 일종의 이것도 지금 페미니즘이 좀 들어갔다고 봐요.
예. 예. 네. 예. 아하.
예.
페미니즘.
예, 예.
예.
이제 여성단체고 여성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분명히 성폭행을 했, 하려고 했을 거다.
예.
이렇게 여론식 몰이로 식으로 이제 몰아가니까 지금 성폭행 미수로 나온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조금은 페미니즘이 좀 끼이지 않았나.
선생님 생각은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주거침입 미수로만 했었어야 된다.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해서 정확하게 이제 법에서 경찰서에서 조사를 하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지금 판국은 저 여론에서 너무 그렇게 성폭행으로 몰아가는
예. 예. 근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왜 들어가려고 했을까요?
그거는 이제 모르죠. 살인을
아, 그냥 선생님 생각이요.
제 생각에는 저, 그 절도인 것 같아요.
추리해보세요.
절도.
아, 절도를 하러 들어가려고 했다고요?
어, 절도, 강도지. 그러니까 절도가 아니죠. 강도죠, 강도.
아, 돈 뺏으려고?
예, 돈을 뺏으려고. 여자가 이제 힘이 없으니까 이제 집을 침입해서.
예.
근데 그 와중에 뭐 강도 강간 뭐 좀 이런 일은 안 되겠지만은 살인 강간 뭐 이런 일이 벌어질 수는 있죠.
아, 하지만 일차적인 목표는 돈 뺏으려고.
그건 예, 지금 여론에서는 무조건 성폭행이다. 왜냐, 이 여자분들이 이제 그렇게 몰고 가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사법부의 판단을 맡겨야 되는데 구속영장 발부하려고 일부러 껴맞춘 거 아니냐?
그 남자가 고자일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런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지금 여론이 먼저예요, 지금. 여론, 특히 또 페미니즘에 입각한 그런 여론 몰이들이.
아, 아, 자, 다음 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네, 저는 강서구에 사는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요?
네네. 제가 생각했을 때 요번에 너무 심각해서 그냥 뭐 경찰, 경찰도 중요하겠지만 한 달에 한, 그러니까 신림동 근처에 사는 비제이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오, 그렇게 있을 수 있겠죠. 예.
차를 도는 건 어떨까? 컨, 컨텐츠, 컨텐츠식도 좋고 아니면 아닐 수도 있고 이제 시청자분들 몇몇 개 뭉쳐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예. 아, 신림동을?
그냥 그쪽 근처에 사시는.
그래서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좀 이상하고 수상한 분들이 있으면은 이제 딱 잠복근무를 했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따라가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딱 체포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경찰에 연계하고
문제가 생기면 따라간다고요, 그 사람을?
그 남자를 따라가서 방지를 하는 거죠.
예.
왜냐하면 요즘에 그런 보안관 컨셉들이 많잖아요.
예, 예.
좋은 일도 하고 이 민심도 없고.
예. 아니, 지금 컨, 저기 선생님.
왜냐하면 너무 이게 그 빨리빨리 그 방지를 해야 되는데.
서, 저기 선생님? 예, 선생님.
네네네.
지금 콘텐츠 제한하려고 전화 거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이 사건이 다,
그냥 다른 분들, 비제이분들이 합심해서 방지하자는 거죠. 네, 그쵸.
예, 그건, 그건 알겠는데요.
네, 기자분들 바쁘시겠지만 비제이분들도 조금 시간을 내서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은 지금 뭐 강간 미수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니면 과잉 수사인 것 같아요?
저 사람은 꼭 무기징역을 때려야 돼요.
예? 아니, 그 강간, 강간 미수인 것 같아요?
무기징 맞아요.
왜 강간 미수라고 생각하세요?
그 남자 딱 그 대충 흐릿흐릿 했는데 모태솔로 이미지가 좀 강하더라고요.
네. 아, 모태솔로 이미지요?
고시원에 사는. 내가 여자친구들 데이트 소개팅을 못 만나니까 대시를 하고 싶은데 잘 따라가려고 한 건데 생각이 짧게 한 거죠.
그 모태, 아, 아, 그래 선생님.
그래서 이제 네네네.
그러면 전국의 모태솔로인 남자들은 잠재적 성폭력 미수범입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죠. 그분 때문에 모든 모태솔로들이 욕을 먹는 거죠. 그래서 빨리 방지를 하자는 거죠.
하여튼 강간 미수인 것 같다.
저도, 저도 모태솔로인데 저는 그냥 여자를 아예 포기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예.
근데 그분은 나쁜 생각을 했다는 게 욕을 먹이는 거죠. 그런 이제 모태솔로분들. 그 방지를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예, 결론 하여튼 강간하려고 들어간 것 같다.
네, 나쁜 성추행이든 뭐가 됐든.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 과잉 수사가 아닌가 좀 싶기도 하지만 좀 어느 선택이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해요.
아,
과잉 수사라기보다는 좀 여론의 전에 좀 말려가지고 이게 좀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저도 옛날에 어디 살 때 학교에서거든요. 학교 기숙사에서 여자가 지나가는 거에 마음에 들어서 그 여자 기숙사에 이제 따라 들어가 본 적이 있거든요.
예. 어, 그 뭐 이제 어, 청춘 남녀끼리 어, 청춘 남녀끼리 호감이 가서 그럴 수도 있겠죠.
네네네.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근데 드- 따라 들어갔다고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들어갔습니다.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경비원님 그 아저씨께서 만류를 하셔가지고 나갈라 하던 차에 여자분이 괜찮다고 제가 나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때 나가서 이제 연락 좀 받고 좀 그랬던 경우가 있어서.
아, 여자분이 또 이제 어, 스스로 연락처를 주셨군요.
네네네. 아, 네네, 맞습니다. 나 밖에 나와서 대화한 다음에.
예. 그런데요.
그래서 저는 정황상, 정황상으로는 솔직히 말하자면 일 번이 가까워 보입니다만은 그래도 밝혀진 진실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무죄 추정, 추정 원칙이 맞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음. 아, 무죄 추정의 원칙.
네네네네.
예. 그럼 선생님 생각에는 그 남자가 왜 그 집 비밀번호를 막 눌러보기도 하고 왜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강도라든가 좀 그런 곳에 일단은 무게를 좀 두고 있어요.
어, 그 여자분이 상당히 그 짧은 치마를 입고 들어갔는데요.
네네네.
짧은 치마랑 어떤 연관이죠?
아, 그 정황상 여쭤보는 겁니다. 근데 강도만 했을 것이다.
아, 네네네. 네네.
아, 채팅방에서 고백하러 갈 수도 있잖아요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고백, 그, 아, 그건 조금 오버고요. 네네.
근데 선생님께서도 과거에 전력을 보니까 기숙사 쫓아갔다면서요?
그래서 네네네네.
모르는 여자를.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여자한테 고백하러 갈 수도 있지 않나요?
아, 그, 근데 여기는 봐봐. 아니, 봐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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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laughs> 경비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기숙사에서 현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일 층.
예, 예.
거기까지만 따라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어, 경비실 경비원님께서 만류하던 상황에서 벌어진 것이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이 층, 뭐 삼 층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에까지 이제 근거에서 올라가시고, 또 이제 대까지 이제 앞에까지 뭐 대기하면서 정확히 이것을 그 여자분이 집이라는 상태를 인지하고 난 다음에 계속 이것을 누르는 상태잖아요.
네. 아하. 아. 네.
그러면 좀 정황이 좀 깊어지는 상황이죠.
네. 네.
솔직히 말하자면은 심정적으로는 추산에 이제 추정해 볼 수 있지만은 그것까지는 좀 무리수가 있다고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네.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아쉬운 거죠. 네네네.
음, 그러면 이제 결과 볼까요? 전화. 어우, 야, 대등한데. 그 일면식도 없, 어, 모르는, 없는 그런 사람이고, 또 과거에 성추행 전과가 있었던, 그래서 강간미수가 맞다라는 의견이 조금 많네요. 근데 비슷비슷하네요.